정신 또 나가게?
왔다리 갔다리.
너 김사님한테 쫓아다니고
아니,
어? 요새 쫓아다니는 거야? 아예 쫓아다니는 것 같은데?
아, 왔다리 갔다리 되고.
왔다리 갔다리.
아니.
승경아 어디가? 화장실. 언니 원래 저 기본이야.
오,
우리 저기 있어.
내가
영필씨가
뭘.
하고 보내.
그 아,
어, 해라.
연애좀
어.
이승기? 이승기한테
응.
그
아,
노래가 너무너무 취향이야. 원래 그래서 근데 이거 진짜
음.
찡찡이
우리 찬양 좀 틀어주세요. 찬양 좀. 저기 안 음악이라도 흘러야지.
아, 성규랑 밖에 있어서 그렇구나.
아, 성규.
응.
주하나 내가 줘. 주하나 냉장고 주라.
현이 아직 안 왔나 봐. 안 보였어.
재림이도 안 보이고.
어, 그러니까 세 번 운행하시잖아.
김진호 목사님이 놀고 계신가 봐요.
계속 계시나.
예배 드리고.
그때 그 교회 앞으로 온다고 했는데.
교회 앞으로는 아니지, 재림이는.
아니,
현이.
현이 재림이
지금 나연수 집사님이 오늘 하신 거를 김진홍 목사 선생님이 다 하고 있어서 그래.
그 피우냐?
저 병실 있는 대로, 병실 있는 대로. 어, 전화 오면 나가고. 어, 지금 이제 자기 반으로 가요. 앉아. 이한솔 선생님 저쪽 반 해주세요. 저쪽 반 선생님.
잠깐, 저, 저 잠깐만 더 할게.
아, 어, 우리 반은 이쪽으로.
네, 네, 하나, 둘,
와야. 내가 불 하지 말라고 했지.
앉아.
안 돼. 내 남자야.
앉아, 앉아. 앉아야.
비켜. 비켜, 비켜.
아, 이것저것 이거 갖고 왔다.
오.
귀여워, 안녕?
장미 갖고 왔어.
너무 많아?
설치. 핸드폰 때 이거 설치하고
귀여워, 이거. 오랜만이다. 네. 네.
너 감기 들었어.
감기 아니라고요.
너 감기, 너 감기 좀 들었어, 너 지금.
감기 아니라고요.
냉방병.
네.
잘 와.
주하나, 잠깐만.
나가세요.
나 화이팅 한번 해줄게. 주하나, 할 수 있지?
그걸 왜 여기서 하고 있어? 또 누가 갖고 왔어?
아, 또, 아, 뭐 하려고 그런가 봐.
지웅이가 갖고
놔뒀어.
영상 찍으려고.
<laughs>
주하나, 나 가방 저쪽에 있는데 어디다 놔? 가방 저쪽에 있는데.
기도하게? <laughs>
미안.
아, 아, 아.
이 삼각대 핸들할 때 있었어.
아, 아.
이 삼각대 덕분에 핸들바도 있어.
자, 우리 기도하자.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어, 자, 앉아. 동그랗게. 어? 어? 밖에서 안내하고 있으니까 어, 선생님이 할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부 어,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참여하는 모든 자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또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시간 시간 프로그램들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통하여 우리가 기쁨과 감사함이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가 우리가 기대하며 나왔사오니 기대한 만큼 더욱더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 마음속에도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세요. 오늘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모든 시간들 하나님께서 기쁨과 감사함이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며 또 우리 나연수 집사님 양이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정말 깨끗하게 치유함 받고 어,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화목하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고 즐거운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함이 넘치는 고백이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왜 아멘 안 해?
자, 이제 앉아. 아멘, 아멘 하는 것이 내가 인정합니다. 이거야.
아침 오빠 아멘 해야 돼. <laughs> 어, 현이 왔어?
음, 어, 이제 어떻게 왔어?
어, 그래, 알았어. 화이팅.
응, 앉아.
다음 주 이제 전쟁이에요, 전쟁.
음.
핸드볼 때문에.
자리는 저쪽 온다고.
세림이가 안 왔네, 그러면?
못 왔어. 네.
아, 그래서 못 온다고?
왜 또 누가 눈이 안 좋아? 성규?
왜 선수가?
성규, 성규가 눈이 안 좋은가 보구나. 자꾸 비비는가 보구나, 자꾸. 땀나는데 자꾸 비비는 거야. 여기
자, 저기 한솔쌤한테 가.
일로 와.
은경! 왔어? 어이구, 저기, 저기 이한솔 쌤한테로 가, 은경이.
오랜만에 왔네.
어, 오랜만에 왔네. 어디서 났다. 학교에서도 안 보이던데.
아, 그래?
아빠.
어, 저쪽 반이야, 은경이. 어, 어, 은경이 저쪽 반. 주하나 여기 앉아 이제. 어. 찬양단, 찬양단. 일로 앉으셔.
어우, 지영씨! 아우, 악산바락에! 아, 잘 지냈어? 아, 평소에는 이가은이가 일찍 오더만 오늘 늦어가지고 아, 찾으러 다니느라. 그래서 늦었어. 이가은 찾으러 다니느라. 뭔가 오늘 집을 아는 게 내가 역으로 계속 가봤지. 아유, 사람들 막 교회 와서 다니시던데 오늘 지가
자, 찬양 시작합니다. 준비하세요.
네, 곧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자리 정돈해 주시고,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나는 예배자입니다.